왜? 어? 안 떨어져? 장갑에 붙어서 안 떨어져? 응. 빼줘. 짠! <laughs> 엄마 뛰었어. 다 여기다 놔? 응, 알았어. 휴.
이거 뭐, 이거, 이거 뭐야?
그거 낙엽이라는 거야, 낙엽. 낙엽 뿌려. 가자. 다른 데도 가보자, 도윤아. 저쪽에 가보자. 응? 놀이숲인데 낙엽만 가지고 놀아, 도윤아? <laughs> 재밌어, 그렇게?
응?
어? 붙었다.
이거.
낙엽.